야, 궁을 찍었어야 되는데 딴 걸 찍어버렸다. 와! 야, 속박이 돼가지고 궁이 안 쏘지네. 이거 상황이. 상태가? 와! 와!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요, 바로 사무라이 가렌. 이건 아닌 거야. 아무튼 뭐 어떤 공격 속도가 아주 빠른, 이동 속도가 빠른 건 하이퍼 가렌, 이거는 공격 속도가 아주 빠른 그런 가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곡에 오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한 번씩 부탁드려요.
미니언들이 생성.
아무도 안 통하네. 아, 지금 당신의 썸녀에게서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했는데 아무도 F 안 누르네. 짜오님 이미 F를 누르셨네. 메시지가 없어? 그건 썸녀. 슬퍼지네 갑자기. 산뜻하게 출발하자고. 자, 일단 제가 상대가 마오카이이기 때문에 수학의 낫을 갔어요. CS를 천천히 먹으면서, 예, 그렇게 라인전을 풀어나가겠다 이거죠. 제 뜻은. 저는 또 공격속도 가렌인데 이게 이제 초반에 힘쓰기 좀 힘들거든요. 후반 가서 이제 약간 몸이 약한 친구들 그때 좀 상대하기 좋지, 초반에 그렇게 힘쓰기 힘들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라도 수학의 낫을 가서 골드적인 어떤 우위를 챙기겠다 이거죠. 제 계산은. 물론 안 될 수도 있어 그렇게. 자, 상대 렝가가 올 수도 있는데 우리 신짜오가 오고 있죠. 지금 빠르게 오고 있어요. 저 친구를 지금 기다립니다. 제가 지금 간절히 기다리죠. 저 친구와 함께라면 마오카이를 딸 수 있지 않을까. 강한 어떤 그런 믿음이 있어요 제가 지금. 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떡하냐? 오! 잡았다! 일단 잡았다! 일단 퍼블이다. 양호하죠? 하지만 상대 렝가가 오는데 잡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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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점멸 안 썼으면 죽었을 거야. 어쩔 수 없이 썼습니다. 후. 안 죽은 게 다행이지. 진짜. 그게 가장 큰 거야. 안 죽은 게 다행이야. 이제 가끔 보면은 이제 mana가 없는 챔프인데 왜 이 쿠키를 가느냐, 이 비스켓을 가느냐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 효과를 잘 모르시는군요. 예, 여기에 15의 체력을 또 올려주는 게 있어요. 이것도 효과를 주는 거잖아. 체력의 15의 체력을 즉시 회복을 시킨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어떤 스탯이죠. 그럼요. 이거를 위해서 가는 겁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을 수도 다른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내 맴이야.
따야 되는데 저거. 각이 나와요 지금. 솔직히 지금 각 나와. 슬슬 나온다. 렌가 없죠? 렌가 없고 상대 미드도 없죠? 이러면은 영혼의 맞다이거든요. 야, 못 잡아. 이거 못 잡는다. 아, 야, 죽겠다. 죽겠다. 아! 하! 이랬으면 안 됐어. 제가 이제 살짝의 어떤 mistake가 있었죠. 제 실수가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한 번쯤은 죽을 수 있어요. 그럼요. 마오카이는 아까 한 번 죽었었잖아. 물론 제가 어시밖에 못 먹었지만 그 잡긴 잡았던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렇게 위축이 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저는 또 이제 텔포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마법사의 최후를 딱 이제 살 돈이 나오면은 사오고서 텔포를 타고 복귀를 해서 잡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심지어 이제 전멸도 돌아오고요. 그렇게 의기소침해지고 자신감을 잃으면 안 돼요. 어떻게 보면 이제 가렌 같은 경우는 남자의 챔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떤 그 자신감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보시면은 잡았어요 이거. 예, 그쵸? 보셨어요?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신을 믿으시란 말이에요. 나는 강하다라는 걸 끝까지 믿고 딜을 하면은 결국 잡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렌가는 죽었네. 오케이. 미드미아야? 느낌 낌새 이상하다 이거. 낌새 이상해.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는데 얘는 뭐지? 아, 그냥 들어온 거야? 막무가내야? 아, 죽었을 거. 아, 그치 그치. 그냥 들어올 리가 없지. 이유가 있었. 어! 요! 어? 뭐하냐? 뭐하냐 너? 너 죽었어. 아디오스다. 자스. 오케이. 자, 이제 마법사의 최후가 나왔기 때문에 정말 센 타이밍이죠. 예, 이제 마오카이가 마침 또 오는데 제가 궁극기가 남아있어요. 궁극기 돌아왔죠? 들어가죠? 극딜 퍼붓죠? 평타 계속 넣죠? 자, 이 친구 잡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그렇잖아. 평타를 맞다 보니까 제가 이제 공격 속도가 너무 빠르고 이제 또 마법사의 최후의 어떤 그 추가 피해 40이 들어가요. 한 방에. 어마무시하죠, 이 데미지가. 결국엔 죽는 거지. 야, 이거 진짜 은근 세잖아. 자, 렌가 왔죠? 야, 렌가 저거 완전 잡을 수 있겠다. 잡아, 잡아. 아, 근데 궁 써가지고 도망치면은 못 잡긴 할 텐데. 어? 어? 잡았다. 아, 아디오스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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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이라니! 넌 죽었다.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라도 잡는다, 내가. 내가 너라도, 어우, 소나까지 와버리네! 뭐야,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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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오케이. 양호. 양호, 양호, 양호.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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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가! 야, 어차피, 저거.
뭐? 어? 슬로우 맞았어. W 맞았어. 아, 진짜 치사하시네, 진짜로. 어우, 죽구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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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판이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Q궁이면 잡아. 안 돼! 야, 티버 죽으면 나도 죽을 텐데? 아니네. 죽었구요. Adios고요. 퍼펙트 했어. 퍼펙트. 랭가다. 아! 어우, 야. 야, 제일 먼저 잡아가지고 금방 복귀하네. 아, <laughs> 진짜. 아, 까비. 야, 한타지, 이거. 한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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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잔나님 궁 지려버렸다. 이걸? 하지만 내가 다 쓸어버리네. 다 쓸어, 다 쓸어 담아, 그냥. 그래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설거지는 내가 담당한다. 야! 다 쓸어 담아버리네. 오, 잘 컸다. 잘 컸어. 오. 어? 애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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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그러면 제가 바루스라도 잡겠습니다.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걸 잔나가? 와! 어우. 자, 이러면은 일단 우리 top에 또 케이틀린님이 있는데 저분만 안 죽고 우리가 bottom 이렇게 푸시를 한다면 나쁘진 않아요. 나쁠 건 없어. 자, 바루스 잡아버리고 그러면 되는 거니까. 근데 잔나가 잘해. 저 잔나 친구가 좀 잘해. 아까는 약간 뻘짓을 했지만 어떤 그 궁극기 활용이라든지 그런 걸 잘해가지고 매서운 친구지. 와! 녹아버렸냐? 어머나! 아, 난 죽는구나. 저런 카타리나 친구들은 잡아버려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잡어 그냥. 잡고, 야, 궁을 찍었어야 되는데 딴 걸 찍어버렸다. 와! 야, 속박이 돼가지고 궁이 안 쏘지네. 이거 상황이. 상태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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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한 거냐? 일로와. 아니! 와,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이야, 진짜 우여곡절이 많네, 이번 싸움. 빼자. 진짜 박빙이다. 진짜 박빙이다, 이거.
시원하구만. 넌 죽었다. 아니, 전멸이 있을 줄은 몰랐잖아, 인간적으로. 아! 원딜 차이가 많이 나서 그게 더 크게 느껴지는 거야. 근데 잔나를 잡았네. 그죠? 나이스 하죠, 저거? 어! Q를 어디다 쓰는 거야? <laughs> 상관없다. 잡았다, 이건 어차피. 잡았어. 됐어. 야, 라인 클리어도 좋고 뭐 딜도 세고 엄청난데? 오, 야, 이겼어, 한타! 오, 이기고 있다? 양호. 이게 탱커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돼. 각별히 조심해야 돼. CC기 걸려서 조금 이제 운영 당하면은 그냥 죽는단 말이야. 오케이, 바로 궁 뺐죠? 좋아요. 이런 플레인 좋아. 나쁘지 않아. 카타 빈사 상태고. 야, 저쪽 숲을 지금. 오, 제발! 아! 카타리나 너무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죽지만 마. 죽지만 마요. 억제긴 내줘도 되니까 죽지마. 죽으면 끝나요. 안 돼! 너무 흥분했지 지금. 아이, 백핑을 하면은 큰일이다 진짜 이거.
적을
어, 저걸 잡아? 야, 마오카이 일로와. 마오카이 일로와. 딱 걸렸어 너. 아, 저러면 못 따라잡는데? 아, 모랑도 없어가지고 이게 힘들어. 참, 잡겠다? 잡았는데? 아디오스다. 아디오스야. 그럴 거면 스펠을 왜 빼니 친구야. 야, 애들 왔다. 이거 애들 왔다. 와, 야, 궁 안 들어가는 거 봐. 와, 이거 속상하네. 억울하네. 어, 잡았어? 나이스. 완벽한 미끼였다. 와, 궁이 안 들어가네. 이게 모션 취하는 게 있어가지고 바로 안 들어가요. 평타 한 대 하고 바로 궁 쓰면 잡는데, 와, 바로 빼버리네. 하지만 바루스 잡았다는 거. 야, 바론 싸움에 모든 게 달렸다 이번에. 바루스 잡았잖아. 상대 바루스 없어. 잡는 거야. 야, 이거 온다. 렌가 온다. 렌가 온다. 왔다.
야, burst deal, burst deal, burst deal. Deal 해요. 먹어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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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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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지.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쓸어 다 먹어. 됐어, 너네 끝났어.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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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넌 뒤졌어, 넌 뒤졌어, 뒤졌어. 에라이, 빠르네. 아, 잡다 말았네. 뭐야? 이걸 와? 이걸 오고 있네. 넌 죽었어. 너 일로 와. 이번에 진짜 너 꼭 잡. 아, 또 궁으로 살아남아. 어이가 없네. 아무튼 바론이 있으니까요. 자, bottom 갑니다. Bottom으로 가자. 야, 어차피 이게 바루스가 오는데 제가 점멸이 이제 돌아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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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ós다 이 녀석아. 머리 깨부숴버리기. 됐어. 그 카타 잡으면 진짜 됐어. 이거 다 됐어. 다 됐어요. 이거 뭐 어떻게 안 돼버리나? 와, 저게 다 딸피인데. Bottom 부숴. Bottom 부속 들어가자. Bottom 부속 들어가. 끝낼 수 있어. 우리 끝낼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거 질 게임이 아니야. 저 마오카이잖아. 마오카이가 저 백도 해봤자야. 우리가 이거 하는 게 훨씬 세. 이게 더 무서워. 우리는 아예 게임 끝낼 수 있으니까. 야, 잔나가 저걸 또 궁으로다가? 응. 위험했다 이거. 내가 가면 되냐? 갈게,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얘 막을 거 없잖아. 와, 바루스 궁이 이거 전이가 돼버리네. 아. 야, 끝내. 이거 끝내. 그냥 끝내요. 끝내, 끝내. 끝내면 돼. 그렇지. 야, 뭘 길게 생각해. 그냥 끝내버리면 되는 거야. 아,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맞다 이겨요. 렌가 맞다 이겨. 그렇지! 그렇지! 그래, 됐어. 됐어. 와, 이걸? 야, 근데 잔나가 진짜 잘하긴 해. 계속 짜증나게 하는데 잡아버렸어. 됐어. 오. 네, 이번에 이렇게 해서 하이퍼 가렌이라기보다는 정말 그 어떤 뭐라고 이름을 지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이름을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공속 가렌보다는 어떤 뭐 멋있는 이름이 있을까요? 예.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여러분들의 큰 힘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정말 훨씬 많아요. 예, 절반 이상 한 60% 정도가 구독을 안 한 상태로 영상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구독하기 한 번, 그건 어렵지 않잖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양호!